삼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계신 곳에서 보내주신 봄꽃 소식으로 제 마음의 봄은 한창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곳에도 벚꽃하고 좀 비슷한 예, 나무가 있는데요. 아, 배꽃 나무입니다. 그래서 배가 좀 작고 좀 아, 못생긴 <laughs> 돌배가 아, 열리기 전에 아, 정말 아름답게 꽃이 피는데요. 아, 바람이 불면 다 사라지기 전에 에, 한껏 누려야겠습니다. <laughs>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히브리인들에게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에 아름답고 넓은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는 가나안 땅은 그렇게 아름답고 넓은 땅은 아닌데요. 오히려 척박한 곳이 많고 많은 사람이 모여 살기에는 협소한 곳입니다. 음, 그런데도 그 땅을 아름답고 넓은 땅이라고 칭하신 것은 아마도 공간적인 크기를 말씀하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곳이 에, 모든 사람이 자기 삶의 주인으로 열심히 살아내는 새 땅입니다. 주인이나 관료가 부과한 할당량을 채우기 위해 노예 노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 곳 말입니다. 폭력과 위협으로부터 자유로운 곳이기 때문에 그곳은 아름다운 땅입니다. 성경에서 아름답고 넓은 땅은 주님의 사랑이 끊이지 않는 땅인데요. 성도들은 이런 땅에서 살도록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아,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에, 주님께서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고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소망해야 할 땅은 바로 그런 땅이 아닐까요? 우정과 사랑으로 빚어지는 자유의 영토 말입니다. 음, 사회적 거리 두기로 조금은 예, 사람들과 관계에서도 거리를 좀 두게 되고 가족들도 한 곳에 예, 모이기는 했지만 또 그 안에서도 각각 자기 영역, <laughs> 자기 방으로 들어가면서 좀 거리 두기가 좀 편해진, 예, 거리 두기가 조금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아, 어떻게 보면 그것이 조금 더 익숙해지지 않았나 싶은데요. 가급적이면 다가오는 사람들을 밀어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으로 스산해서 찾아온 사람들이 우리와 만나 더욱 상처를 받고 돌아서지 않도록 애써야겠습니다. 조금 바쁜 시간이라고 해도 그를 전심으로 환대해 보면 어떨까요? 우리의 말은 좀 적게 하고 그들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 들어주고, 아, 또 서둘러서 예, 해답을 주려고 하지 말고 그의 시간을 기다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태도야말로 아, 누군가에게 설 땅을 제공하는 일이 아닐까요? <laughs> 음, 겨울에 예, 딱딱해진 묵은 땅을 갈아엎고 파종을 준비하는 농부처럼 조금은 난감하고 어지러운 세상이지만 사랑과 평화의 씨를 뿌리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우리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혹시 조금 외로워 보이는 분이 계시다면 주변에 조금 아, 얼굴이 낯빛이 좀 밝지 않다, 근심이 있어 보인다 하시는 분이 주변에 계시다면 예, 다가오기를 기다려 보지 마시고 먼저 다가가시면 어떨까요? 어, 가볍게 아무 말 안 해도 커피 한 잔 테이블에 올려놓고 어, 등 한번 툭툭 <laughs> 어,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서로가 서로에게 봄이 되어주는 그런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